뉴델타 에스 십팔 많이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떤 분들이 뉴델타 에스 십팔을 구매하시면 좋은지 소개해드린 영상입니다. 어, 뉴델타 에스 십팔 같은 경우는 장거리를 주기적으로 라이딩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예를 들면은 국토종주라든지 주말에는 도심보다는 교외에 나가셔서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이상 꾸준히 라이딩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한테 딱 맞는 미니벨로거든요. 어, 왜 그러냐면은 첫 번째로는 휠 직경이 사, 오일 사이즈입니다. 이십 인치 미니벨로 중에서는 가장 큰 직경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휠이 크면 클수록 고속을 유지하는 능력이 좋기 때문에 장거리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속도가 붙으면은 힘을 세이브할 수 있기 때문에 장거리 라이딩에 유리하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일과 팔분의 일 인치 두께, 그러니까 이십 인치 미니벨로 중에서 가장 얇은 두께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 슈발베 원이라는 고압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지면이랑 맞닿는 면적이 적기 때문에 지면 저항도 낮아요. 그래서 체력을 덜 소비할 수 있기 때문에 장거리 라이딩에 유리하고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뉴델타 S, 뉴델타 텐 에스이랑 뉴델타 나인보다 구름정이 조금 더 좋은 휠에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파츠 구성이 장거리 라이딩에 유리한 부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가 앞에는 두 장, 뒤에는 아홉 장, 총 열여덟 장인데요. 어, 양산형 미니벨로 중에서는 기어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기어가 많으면 뭐가 좋냐면은 마라톤 선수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페이스를 유지하려고 하잖아요. 그 이유가 페이스를 유지해야지 체력을 덜 소비할 수 있고 멀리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요. 자전거도 똑같습니다. 자전거는 페이스를 어떻게 유지하냐면은 페달을 돌리는 회전수를 최대한 비슷한 회전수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셔야지 체력 소비가 덜한데요. 그때 유리한 게 기어가 많은 겁니다. 기어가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체력이 조금 빠지면은 그거만큼 조금 빠진 기어를, 적절한 기어를 찾을 수도 있고, 힘이 조금 세이브 되면은 조금 세이브 된 만큼 기어를 찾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페이스를 유지하는 데 유리해서 장거리 라이딩에 정말 유리한 데 있어서 어, 기어가 많으면 많을수록 장거리에 유리하고요. 뭐 휠 직경, 타이어 두께, 그리고 기어 구성이 장거리에 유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미니벨로를 구매하시는데 장거리 라이딩을 주기적으로 할 계획이 분명하다, 그런 분들한테는 이 뉴델타 에스 십팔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뉴델타 에스 십팔이 유월에도 행사가 들어가서 그리고 저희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으시기 때문에 이 상품권 같은 경우는 상품권 구매할 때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십 퍼센트 할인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는 우리 집 근처 대리점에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잘 구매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고객님 집 근처에서 구매할 수 있으시도록 전국 대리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그거 참고해 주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에는 뉴델타 에스 십팔 뿐만 아니라 뉴델타 텐 에스이, 뉴델타 나인, 뉴델타 일레븐, 그 피콜로는 피콜로 에이 팔, 피콜로 씨 십일, 그리고 평지 오르막 코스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매장에 오셔서 기종별로 다 비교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죄송하지만 저희가 시즌이기도 하고 그 행사를 하고 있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내방해 주시기 때문에 당일 출고는 안 되지만 언제든지 편히 상담이랑 시승 가능하시니까요. 시간 되실 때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